이거 아리랑.
아리랑 잘 아리랑.
한 팀 왔어요, 여기.
응?
전판에 백팩도 없었는데 생각해보니까.
Mira, body shield here. Level one.
벌써 싸움?
응.
저 위로 올라가야 되나? 총이 없는데?
일로 와요, 여기.
뭔가 있는데.
빅맨?
네.
Gotta hop up here. Skull piercer.
어허, 그, 나 이거 드림.
필요 없어요.
아, 일단 총, 총 다른 거 뭐 먹을 거 없냐, 총? <laughs> 넘어가야 되나?
없어요. 올라가 봐야죠.
윙맨 쓸래요, 윙맨? 써볼래요?
아니, 아니, 써, 써, 써. 일단.
햄록 드린 그럼?
헬로 좋지.
여기 있네. 하복 쓰네. 하복 쓰시면 되겠다. 하복.
여기 저 보임? 아니,
아, 뭐야, 이거 왜 먹어줘, 자꾸.
저, 저 집에 여기서 여기 계단 여기 앞에 오면 써야지. 쟤 싸운다. 잠깐 날아가나 볼까?
어?
<laughs> 어, 잘, 잘 잡았네.
누구? 나?
예, 앞으로 날려보낼라 했는데. <laughs> 잘, 잘 잡았네.
<laughs>
<laughs>
빨리 싸, 싸우고 오면 싸우고.
고!
잠깐만. 여기, 여기서 싸볼까, 윙맨? 어, 쏜다. 천천히 가라.
나 갑바 없음.
제일, 제일 어떻게 하면 좋음?
쟤총 뭐지? 이렇게 용감하지?
저요?
좀만 기다려.
둘 다운?
상공을 먹었구나. 위에, 위에, 어, 위에 실드 깎음.
아, 둘 다운인데, 여기. 이 층에 있어요.
야, 이거 왜 안 바뀌냐?
하, 한 명, 한 명 저 살려주세요.
위에, 위에 온다. 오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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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어, 씨발. 잠깐만. 야, 나 사격 방식이 안 바뀌어. 아, 됐다.
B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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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.
한 명 살려주세요.
오!
여기 굴다리 밑에서 살려주세요. 응. 네, 살려주세요. 아.
아,
아씨, 힘들어.
네, 가만히 숨어 있어봐요, 여기서.
Nap time's over.
올지, 올지 않을지 모르겠지만 가만히 있어봐요.
상황이 저기다.
<laughs>
탄 없다.
이거 먹고 튀어야겠다.
아이고.
위에 있다, 위에 있다.
어떻게 해야 되니, 이거?
어, 이 층 오세요. 제 다 박스 많다. 아, 태호 형, 어, 쏘지 마, 쏘지 마, 쏘지 마. 올라온다, 올라온다, 상황.
Charging shields.
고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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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, 타, 저거. 타?
아, 씨! 타이밍 좋았는데?
아깝다.
<laughs> 잘했는데, 아.
아.
딴 팀이구나, 얘들 또.
어, 어, 형. 형, 적한테 가는 거 아니에요? 그렇게 하면?
얘 또 딴 팀이네. 한 팀 또 왔네.
아, 그래? 어.
일단 살리고 보셈, 대, 대배요. 밑에, 밑에, 밑에 살리는 거.
어디로 가야 되냐, 비콘.
밑에 있는데, 뒤에? 바로 뒤에.
아니, 거기 있으면 적 금방 올라올 것 같아서.
음.
괜찮아요.
괜찮아요. 어차피 형 쉴드도 없는데, 뭐.
음, 어차피 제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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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 것도 제 거 먹어줘, 먹어주러 가야 되네.
<laughs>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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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어, 저 살리고 한, 한 빨 태우면 되겠다, 뭐.
아씨, 여기가, 여기 위험해 보이는데?
제발 총만.
어, 왔다.
씨, 안 돼! 응? 아, 나 버리고 도망갈 거임?
Shield, shield, 앞에 shield.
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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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, 형, 빼, 빼.
Shield, shield! Shield 먹어요! 그렇지, 쉴드 먹어요.
형, 죽지 말고 빼. 죽지 말고 빼. 죽지 마, 죽지 마, 죽지 마.
야, 이마들 더럽게 못 써, 근데.
아.
아, 죽지 말지.
형, 펀치로 싸워보면 더럽게 못 써.
<laughs>
<laughs>